안녕하세요. 차석호 작가입니다. 차석호의 책쓰기 스쿨. 이번 시간에는 어떤 글이 좋은 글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음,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제가 지난 시간에 책쓰기를 잘하려면 글쓰기를 잘해야 된다 그랬는데요. 글쓰기에 도움되는 것은 일기쓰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또 제 강의를 듣는 수강생 중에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어떤 글이 좋은 글이냐? 제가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한다면 간결한 글이 좋은 글이에요. 이 간결하다는 것은 물론 짧다는 의미도 있겠지만 군더더기가 없는 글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간결한 글은 <clears throat> 쉽게 말해서 짧고 군더더기가 없는 글이에요. 군더더기가 뭐냐? 뭐, 즉 반복되는 표현이라든지 어, 이 단어가 안 들어가도 이해가 되고 말이 되는데 한 문장이 부드럽게 이어지는데 굳이 이 단어를 넣어서 설명한다는 거. 대표적인 단어가 저도 많이 쓰는 단어예요. 무심결에 쓰는 단어인데 역전 앞. 이게 뭐죠? 역전이란 말이 역 앞이에요. 근데 역전 앞 이거는 중복되는 거잖아요. 뭐 역 앞이라든지 뭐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또 하나는 같은 단어가 반복되는 것, 그리고 같은 비슷한 표현이 반복되는 거예요. 뭐 일례로 어떤 게 있느냐? 그러나 하지만 이런 거. 그 비슷한 의미예요. 이런 것은 네, 이런 것을 좀 피하는 것이 가장 좋은 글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는데요. 이게 사실은 저도 그렇지만 처음부터 네, 간결하게 쓸 수는 없어요. 많이 써봐야 간결하게 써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당연히 초보자라면, 그리고 저도 어떻게 보면 반복되는 표현 뭐 이런 걸 많이 쓰기 때문에 간결하게 쓴다는 것이 쉽지 않은데, 그래도 간결한 글이 왜 좋은 글이냐면 그거를 내가 읽기도 하지만 다른 독자들 있잖아요. 독자들 입장에서 반복되는 표현이 나오면 지루해져 버려요. 이러면 이 글을 끝까지 다 볼까요? 다 읽을까요? 다 안 읽어요. 이런 거를 백날 써봤자 좋은 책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간결한 글을 쓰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